카셰어링 회사에서 보험 접수를 안 해준다 라고 하면, 그러니까 피해자한테 내가 사고를 냈는데 보험 접수를 안 해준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럴 때가 언, 언제냐면 대부분은 사고 내고 현장 이탈했다가 나중에 결 걸렸을 때. 근데 이거는 안 해준다라기보다는 사고가 났었다는 걸 입증을 해달라는 의미예요. 어, 경찰서에 신고를 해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받아와라. 그 시간대 당시에 사고가 있었다는 거를 입증을 네가 해가지고 와라. 그래야 보험 처리를 해주겠다라는 건데, 이게 요즘은 도로교통법이 개정이 된 이후로 물피도주도 이제 범죄행위로 보고 이제 벌금이나 과료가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러면 누가 내가 가가지고 제가 물피도주를 한 범죄자입니다 이러면서 누가 다 자수를 하러 가겠냐고. 그러니까 안 한단 말이에요. 피해자가 결국에는 경찰서에 신고를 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, 그때 이제 피해자 직접 청구권이라는 권한이 발동이 돼요. 상법 제칠백이십사 조에서 언급하고 있는 건데, 어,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이라는 서류가 필요해요. 요즘은 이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 나오기 전에 교통사고 저-, 접수증 요걸로도 가능해요. 그리고 피해 사실을 입증할 입증 서류, 다쳤으면 진단서, 뭐 차량이 망가졌으면 차량 수리비 견적서가 되겠죠. 이걸 같이 카셰어링 보험사에다 접수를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진행을 합니다. 보험사인 뭐 대부분 렌터카 공제겠죠. 카셰어링 회사에 아 이거 직접 청구 들어와서 처리해줘야 됩니다. 어, 접수할게요 하고 바로 처리를 해줘요. 이 주 안에 이걸 안 하면 보험사에서는 과징금을 때려맞습니다.